영과 육이 모두 아름다우신 사랑하는 청년다움 구독자 여러분, 백팔십팔 명에 이르는 구독자 여러분, 저희 북포일러로 돌아왔습니다. 아, 진짜 재미있는 시간이죠.
와.
와우. 이거 너무 기대가 많으셨죠? <laughs> 하면서도 부끄럽네요. 어, 저희가 북포일러라고 이름을 하면서 이제 책을 소개했어요. 그리스도인 된다는 것을. 근데 그게 정말 읽으셨, 읽으시는 분이 있나 싶을 정도로.
어, 있어요.
어? 이 영상을 보고 있다고요?
저희 교회 청년 하나가 그 그래서 제가 책을 선물했어요.
네. 읽고 싶었대요.
아니,
이, 이 엉망진창 유튜브를 보고.
그래서 책을 한 권 선물했고 또 우리 청년 하나는 아, 이 책 읽고 있다고 얘기해 줬어요.
어, 네. 네. 이야, 저희가 좀 도움이
오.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네, 반응이 있다는 거.
<laughs> 도움은 안 됐지만 그냥 읽고
음.
네.
싶었다는 걸로. 네. 어, 대단하네요.
좋네요.
그리고 리플 막 다 달아주시고 이러시더라고요. 어, 근데 한두 분만 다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나도 한 네다섯 분의 리플을 좀 보고 싶다. 어, 이 화면에 좀 그랬으면 좋겠다 싶은 저의 욕심이겠죠. 이번 책은 어떤 책이냐? 어, 이번 책은 어떤 책인지 우리 느림보님께서 이 책 제목을 좀 얘기해 주시면.
네? 아, 제목이요.
네.
감사합니다. 제목은 제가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제자가 된다는 것.
어, 뭔가 좀 라임이 있네요. 저번 책이랑.
그렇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다음에 어떻게 보면 시리즈 이, 이 부와 같은 느낌의.
아, 어.
네, 책이죠.
어때? 뭐가 더 쉬우셨어요? 읽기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번째 책인 제자가 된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보다 훨씬 잘 읽히더라고요.
음. 음.
쉽게.
어, 그래요?
네. 네.
뭐, 왜 저를 보시죠? <laughs>
아니라고 <laughs> 얘기할 것 같아가지고.
아, 맞아요. 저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더 잘 읽히고 이 책이 어려웠어요, 저는.
어. 네. 좀 어려웠어요.
네.
그렇군요. 우리 느림보 목사님 제자이시군요. <laughs> 그래서 더 쉽게.
그렇죠.
<laughs>
어.
저는 아직 그리스도인, 예.
아직 그리스도인? 아,
그렇게
제자는 아닌
참
되나요?
거예요. 예.
그렇군요.
음.
이 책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라는 어, 것인데, 이거 그리스도인 된다는 것은 약간 교양적인 느낌으로 좀 로완 윌리엄스가 썼다면, 여기는 조금 더 좀 더 어려운 것을 요청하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기본이 아닌, 기초가 아닌 핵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그러면서 이제 초반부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 being이라는 영어 단어, 아, 제가 발음이 좀 좋은데 being, 그러니까 상태를 얘기한다.
음. 음.
그러니까 제자가 된다는 것은 어떤 삶의 양식이라는 거죠. 이 삶의 양식이라는 말은 우리가 그동안 제자가 된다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관념이었고, 그 관념이 그냥 관념으로만 끝나면 아니고 생각으로만 끝나면 안 되고 우리들의 삶으로 드러나야 그게 제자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믿음, 소망, 사랑이라는 아주 뭐라고 해야 되죠? 아주 지루하기 짝이 없는 단어, 기독교적인 전통의 단어, 좋아하지만 너무 상투적인 단어, 뭐 거룩, 뭐 이런 용서, 성령, 뭐 이 신앙 이런 단어들을 약간 이런 삶의 언어로 번역해 주시는 내용이 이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여섯 꼭지 중에 이제 네 꼭지만 볼 거예요. 그 믿음, 소망, 사랑, 용서, 또 거룩, 하나 뭐죠? 아, 제자가 된다는 것 통, 통칭.
맨, 맨 앞에 거.
이 제자에 대한 이야기, 요 네 가지를 다루게 될 건데 여러분 지루하셨더라도 좀만 참으시면 또 명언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또 이십 개의 명언이 오늘 또 쏟아져 나올 예정입니다. 너 그거 알아? 그 제자가 된다는 거, 그거 이런 말 했잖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일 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 제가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짧게 그래 소개하면 그 삶의 상태를 이루기 위해선 어, 인식하고 집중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것 제자의 제자가 되는 그 삶에 대해서 집중하고 그것을 이루려고 좀 이렇게 마음과 몸을 좀 힘을 다해 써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음.
근데 단순히 나는 교회 다니니까 제자가 된다 이런 말을 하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해야 될 게 참 많다는 거죠. 말씀 곁에 있어야 되고, 특히 예수님이 제자 곁에 머무르셨기 때문에, 그리고 제자가 예수님 곁에 머물렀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 곁에 머물러야 그 제자가 된다는 이야기를 어, 좀 길게 한 스무 페이지 정도에 걸쳐서 했는데 여러분의 이제 명언들을 이제 살펴볼 시간입니다. 우선 또 전문가의 이야기를 듣지 않을 수 없죠. 우리 또 제자 전문가이신 우리 은젤리 목사님께서 좀 마음에 드셨던 구절 하나를 소개해 주시면.
그렇죠.
네, 전문가가 뜻이 뭔가요?
은젤리.
네, 은,
<laughs> 아, 뭐 계속 이 전체 이 챕터의 주제 같은 내용이 반복이 여러 번 되는 것
<laughs>
네.
같았는데요. 그냥 이제 그런 주제를 잘 담은 문장 같아서 사십오 쪽 마지막 단락에 단락부터 시작된 내용이거든요. 사십오 쪽 마지막 단락 보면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 집중하고 기대감을 가지는 습성의 결과로 이 세상 속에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변화가 일어나게 만드는 존재와 행동의 양식이 형성되고 가득 차게 됩니다.
오우. 예. 또 있어요?
그 다음 다음 문장 보면 이제 이런 일들은 이제 막 애써서 이뤄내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일이 발생하도록 내어 맡길 때 일어난다라고. 그리고 맨 마지막 줄에서 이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행위가 살아 역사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려운데요, <laughs> 문장이.
이 책이 어렵더라고요, 되게.
풀어주세요. 아, 책이 어려워요.
<laughs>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그 일단 제자라는 것 자체가 스스로가 이제 뭐 배워야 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음. 그러니까 그냥 교회 다니고 무슨 리더십 훈련을 한다고 해서 획득되는 게 아니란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머무른 훈련을 통해서 배운다는 것은 곧 이제 그 뭔가를 기대하는 것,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기대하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다, 뭐 이런 이야기들로 이해를 했습니다.
음. 조, 좋은 말입니다.
네, 근데 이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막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네, 정말 어렵네요.
<laughs>
<laughs> 네, 네, 전문가가 봐도 참 어려운 이런.
이게 막 애를 쓰고 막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건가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아까는 애를 써서 머물러야 된다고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어, 네, 알겠습니다.
상당히 혼란이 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원래 사람은 두 가지 마음이 함께 있기 마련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쉽게 읽으신 분의 이야기를 안 들을 수가 없잖아요. 좀 배워봐야 되겠어요.
네. 쉽다고.
저희가 귀 기울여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느림보 목사님, 어느 명언, 어느 어느 네.
네, 네. <clears throat> 저는 방금 은젤리님이 꼽으신 바로 윗 문장, 윗단락에 어, 네, 거기가 그래도 나름 좀 더 거룩에 대해서, 아, 제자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쉽게 표현하는 것 아닌가 어, 생각이 들었고요.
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laughs> 어,
문장을 읽어보면은 머리카락을 쭈뼛 서게 하는 온갖 신비 경험을 통해서 마침내 우리가 진전이 이룰 때 생겨나는 일은 아주 평범합니다.
네.
마음속에 자리 잡은 영원한 사랑이 가득 차서 우리의 일상에 작고 평범한 일을 조금 더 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음.
이게 와닿았습니다.
이게 지금 제자가 되는
<laughs>
제자가 되면 쭈뼛 선다고요, 머리카락이?
여기 친절하게 바로 아래 문장에 괄호치고 예, 설명이 돼 있어요.
네. 어, 어. 예.
그러니까 어떤 신비한 체험, 제자, 제자가 된다라는 것의 그, 그 신비한 체험을 우리 일상에서 적용하게 되면 벌어지는 일은 예를 들면 설거지를 좀 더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예시로 써주셨는데, 음.
아, 내가 가진 일상 속에서. 음. 그, 어, 네.
저도 설거지가 제일 좋았습니다. <laughs> 네, 너무 이해가 되더라고요.
어, 어.
여기서. 네.
설거지를 그럼 잘하면
네.
제자가 되는 거군요.
제자가 되는 건가요?
오늘 무사히 마칠 수가 있어요.
<laughs> 이게 책이 어려운 책이었네요.
음.
제가 너무 얕봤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그러면 이 질문을 좀 드릴게요. 나머지 두 분에게. 우리 저기 피케이 목사님, 음, 우리는 왜 제자가 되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아니, 청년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어휴, 난 그리스도인 됐는데 제자까지 돼야 됩니까? 어, 왜 제자가 돼야 되죠, 우리가?
제가 <laughs> 먼저 답을 한다면 <laughs> 빨리 빨리 말하고, 예, 저는 선수로 친다면 그냥 여기서 이제 관계 맺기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어, 네. 어, 빨리, 빨리, 빨리 말해버리려고. 네. 그, 네.
관계 맺음. 어, 그런데 그러니까 왜 제자가 되어야 하는가는 뭔가 당위로도 설명할 수 있겠죠. 여러 뭐, 뭐 성경의 인물을 닮아야 하니까 뭐, 뭐, 뭐 해야 하니까라는 당위로도 설명할 수 있지만 그냥 쉽게 관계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너무 좋아하면 그 사람과 연인 관계 됐다가 그 다음에 뭐 더 나아가서 뭐 결혼 관계 됐다가 이렇게 약간씩 관계에 더 밀접하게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들어가고 어, 그분과 관계, 예수님과 관계를 맺다 보면 그 안에서 더 우리가 밀접한 관계를 계속 자라나야 한다면, 성장해 가야 한다면 어, 제자로서의 삶까지도 나아갈 수 있는 거 아닐까, 자연스럽게.
음.
약간 당위보다는 관계로 그냥 생각했을 때는 어떤 그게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러, 그렇게.
예, 여러분 먼저 쳐보겠습니다.
네.
예. 더 좋은 이제 답을 예, 보충을.
더 이제 완벽하게 답으로 이제.
네. 그 뭐 이 책의 내용하고 연결을 지으면 이십오 쪽에 그, 예, 맨 앞에 저는 맨 앞만 예, 저는 늘 근데 거기 두 번째 줄 보면 제자도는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문제와 관련이 된다.
어, 야. 맨 앞이에요. 음. 한쪽만 읽으시는 것 같아요. 음.
우리가 내리는 결단이나 믿는 내용뿐 아니라 삶의 상태까지 다룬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제자가 되어야 되는가라는 질문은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질문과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다들 고민하는 것이 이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사실 이 질문이 없으면 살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살 목적도 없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얻어가는 과정이 곧 이제 제자로의 부름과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자가 되어야 된다.
<laughs> 네.
어, 그 질문에 답을 얻기 위해.
더 할 나위 없이 완벽한 대답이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이게 되게 어려우시죠, 여러분. 왜 그러냐면 제자가 마치 우리가 따내야 할 자격같이 여겨서 그래요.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무언가를 퀘스트를 몇 개를 달성하면, 제가 게임을 많이 해서 게임 용어가 자꾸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목표 달성들을 몇 개를 이루면 넌 제자, 이런 느낌이 우리에게 있어요. 예를 들면 성경 얼마나 읽고 뭐, 뭐 예배를 얼마나 나오고 리더십을 가지고 뭐를 어떻게 하면 전도를 하고 이러면 넌 제자야. 근데 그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분은 뭐라고 하냐면 이 본문을 뭐로 예를 들었냐면 처음에 요한의 제자였던 그 제자들이 뭐 안드레라든지 야고보라든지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 가서 당신 말하는 게 보니까 완전 간지나는데, 아이고 또 완전 멋있으신데 당신 무슨 말씀의 근거가, 이 말씀의 근거가 뭡니까? 라고 안 하고 Where are you? 당신 어디서 지금 머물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여기선 이게 집중되는 포인트인데, 그렇다는 소리는 지금 이, 이 사람들에 있어서 관계의 형성이 그의 삶에 머무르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당신이 살고 있는 그 공간에 나도 함께 있고 싶다, 이런 지금 호기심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와서 보렴, 보렴 이러고 그때부터 함께 지내셨다는 것인데, 이게 제자라고 얘기하는 거, 거죠. 이들이 뭐 교리를 배웠겠어요? 율법의 조항을 거기서 배웠겠어요? 뭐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뭐 감명을 얻었겠어요? 그 시작점부터 이 사람은 제자의 출발점이다. 아까 이 더블유에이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를 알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과정, 마치 옷을 입는 것과 같다 라고 표현하면 이 제자가 되는 것에 좀 단초를 삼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들이 있긴 하죠.
필요한 것들, 예를 들면 뭐 가치관을 좀 배운다든지 그의 삶대로 살아보는 연습을 한다든지, 그거는 그런데 필수 요소가 아니고 옷을 입게 되면 자연스럽게 해야 하게 되는 어, 삶의 양식으로서의 제자를 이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 저는 그런 의미에서 교회 안에서 다양한 훈련들이 이 제자가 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자 훈련 같은 거 좀 하세요? 그 교회에서? 어, 어디 하시는 교회가 있나요?
제자 훈련 이 양육이랑
네, 뭐 예를 들면 여기 우리가 하는 그런 좀 딥한 훈련을 제자 훈련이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
같게 봐도 되겠죠?
그런 게 필요하다고 보세요?
약간 좀 정의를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은 게 약간 그러니까 이런 식 저희 뭐 청년다움의 양육보다도 더 뭔가 하드하고 지속적으로 뭔가 이렇게 단계를 나누고 예, 이렇게 뭔가 이렇게 몇 몇 달 또는 몇 주 이렇게 과정을 두는 어떤 coursework을 제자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음. 예, 예. 맞아요. 한 일 년 정도 한다든지. 음, 음. 만약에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드리는 예배 갖고는 좀 그것 말고 좀 더 깊은 차원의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으신지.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왜요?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예수님을 따라하는 거죠.
음, 음. 그런 집중 코스가 필요하긴 하다.
그렇죠.
아,
관계에 집중적으로 성경에 대해서 지식, 지식적으로도 배우고 관계적으로도 배우고 삶의 실천도 함께 나눠보고 이러한 과정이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어, 어, 어. 네.
물론 기계적으로 뭐 제자훈련 몇 주 이거를 통과하면 이제 공개, 공식적으로 당신은 제자입니다. 이렇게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분명히 수단적으로 제자훈련의 과정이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고 생각해요.
아, 피케이 목사 왜 아니라고 보세요?
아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뭐 강하게 아니라고 아까 예.
아, 네. <laughs> 어, 아니, 아니군요.
아, 근데 저는 뭐 저도 제자 훈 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죠.
네. 필요하다고 보세요? 음, 음.
하는데 근데 이제 사실은 이제 이거 이 제자 훈련을 교회 안에서 어떻게 소비하느냐의 문제가 되게 중요하다.
아, 안에 컨텐츠의 문제군요.
그럼요. 그러니까 제자 훈련은 저는 평생 교육이라 생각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신앙인으로서 죽을 때까지 사실 해야 되는 게 제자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건 평생 교육이고, 근데 이제 대부분 교회 안에서 이게 소비되는 방식이 뭐 어떤 코스를 정해서 요거 이제 단계 졸업하면 이제 마치 뭔가 다 된 거 마냥 뭔가 그런 어떤 영적인 엘리트 느낌을 막 심어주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주는 뭐 그 정도까지는 괜찮겠지만, 그래도 뭔가 나 이 정도 했어, 나 뭐 제자 일 반 했어, 뭐 이제 이 반 하고 뭐 이제 단순히 그거 단계 올린다고 내가 제자가 되어 간다라고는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
어. 음. 음. 끝. 음.
그러니까 우리는 끝까지 제자 되기를 갈망하면서 죽는 날까지 제자 훈련을 받는 거다.
아.
좀 그 어떤 그 포인트만 잘 이렇게 어, 가이드가 되면 저는 아니 굳이가 아니라 <laughs> 해야, 해야 되죠.
음. 굳이 뭐. 굳이.
그러니까 십 주짜리도 해야 되고 십육 주짜리도 해야 되고,
<laughs> 그래요? 아니, 뭐, 몰아가도 안 되네.
예, 몰아가기
예,
어,
실패네요.
몰아갔는데.
어.
예,
<laughs>
몇
십육 주짜리도 해야 되고.
아,
주짜리 해보셨어요?
저는 지금 제가 있는 교회에서는 사실 제자 훈련을 안 했어요.
안 하는군요. 음.
안 했습니다.
<laughs> 할 의향이 그 있으시긴 하신.
그, 근데 그것도 있는데 사실 이제 고민이 되는 지점들이 있어서,
코로나라 좀 어렵긴 하지만. 아, 아까 말한 그런 것 때문에.
음, 음.
그쵸, 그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어, 뭐 얼만큼 해야 제자 훈련인가라는 그런 기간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
음. 음.
근데 이제 그러니까 평생 해야 될 건데 그럼 내가 지금 있는 교회 평생 이, 있어야 돼.
음. 있는다고 네, <laughs> 네 하셨으니까.
있어요.
음, 지금 청년들 앞에 선포하셨으니까.
<laughs> 하여튼 뭐 네.
네. 그럼 은젤리 목사님 왜 안 된다고 보세요?
안 된다고 했나요?
<laughs> 어, 마음의
아,
그렇죠. 네, 들었어요.
소리 들었죠?
뭐 안 된다는 것보다는 비슷한 맥락에서 이제 제자훈련 열심히 하는 교회에서 교재도 만들고 그런 목사님 강의를 들은 적이 있는데 거기는 마지막 단계에서 끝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오케이. 그렇죠.
마지막 단계는 평생 반복한다고 한, 했던 얘기가 좀 기억에 남는데 이제 이게 제자훈련은 끝이 없다는 게 이분의 어떤 강조하고 싶었던 내용인 것 같고요.
음.
어떻게 보면 제자훈련을 소수의 인원을 제자훈련 시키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그리스도인은 곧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모두에게 가르치고 모두를 훈련시켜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음.
그런 차원에서 이제 모두를 제자화시키기 위해서 소수부터 시작을 한다는 차원에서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아, 네. 제가 속했던 교회에서 저는 한 일 년 코스로 했거든요. 예, 일 년 코스로 했고, 네.
그 마치면 제자가 되는 겁니까?
네, 제자 수료증. <laughs> 제자 이렇게 해서 주는 건 아닌데, 어, 대신 저희는 영적 십일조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한 번이라도 나의 삶의 십분의 일을 주님께 드리는 훈련을 한 번도 하지 않으면, 이렇게 대신 이제 큰 맘 먹고 와라. 아예 커리큘럼 다 알려줬어요. 이렇게 할 거다. 책은 어떻게 읽을 거고, 뭐 예배 설교는 어떻게 요약해야 되고, 뭐 찬양을 얼만큼 들어야 되고, 이웃사랑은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것들 다 알려주고 이거 할 각오가 돼 있는 사람만 와라. 그래서 저는 두 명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열네 명이 왔어요. 그래서 그 열네 명이 거의 모두 일 년 완주를 했는데 가장 피드백이 좋았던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주 중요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 일 년은 너무 힘들었대요. 저는 평일에 모였거든요. 일곱 시부터 열 시 반 이렇게 모였는데 지금 코로나라 못하지만, 그러면 이제 이분 말대로 제자가 되는 삶을 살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우리의 삶에도 도움이 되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예, 거기서 제가 예, 책의 한 부분을 같이 연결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뭐 작게 지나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전 이 부분이 좋더라고요.
어, 네. 아, 근데 명언이, 명언을 하나. 어. 네.
이십팔 쪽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 위, 맨 위에 단락인데 어, 맨 위에 단락의 마지막 문장에 보면 제자로 사는 사람은 변화를 이루는 것을 목적으로 삼으며 그 결과 전체 세상을 경험하고 이해하는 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오케이.
라는 문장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전체 세상을 경험하고 이해하는 방식이 바뀌게 된다가 어, 저는 제자가 되었을 때 어떤 유익, 어, 실제 도움이 되는 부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그 한 교수님한테 들었던 말로 기억에 남는 말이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리스도인의 특별함은 어, 현상에서 나오지 않고 해석에서 나온다.
음.
어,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굉장히 동의가 돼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제자가 돼가면서 우리 삶의 현상은 크게 안 믿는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과 별로 다를 건 없거든요. 똑같은 우리 삶의 현상을 봐도 어려움이 생기고 잘 안 되는 것도 생기고 고난도 생기고 어려움이 있지만 어, 제자가 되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존재가 스며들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세상과 사람을 이해하는 방식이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고 그래서 똑같은 먹구름을 걸어가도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해석하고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음.
어, 그런 것이 실제로 우리가 제자가 되어가고 제자로서의 삶을 배워가면서 실제로 겪는 어떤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 좋은 말이네요, 진짜로. 어, 탁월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참 제자시네요. 아, 네. 그 이게 지금 되게 어려운 건 저는 이명원이 되게 기, 좀 마음에 와닿아요. 저는 이십팔 쪽인데 어, 이렇게 볼 때 인식은 이른바 기대하는 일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다. 근데 인식이 제자의 제자가 되는 삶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얘기하시면서 그 인식과 기대는 연결되어 있다. 그 기대는 어떤 기대냐면 세상을 다르게 볼 수 있는 눈에 대한 기대인 거죠. 그리고 이, 이, 이 공동체에서 무언가가 일어날 거라는 기대. 예, 이건 약간 제가 볼 때 소망이랑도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분명히 내가 이런 삶을 살면 사람들은 못 보지만 한 끗 다른 세상에 열리는 일들이 나와 내 공동체 속에서 반드시 눈에 보일 거야 라는 기대감. 저는 이게 아까 말했, 아, 아, 아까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아까 큐 앤 에이 그 다다이큐 시간에 이 지루함과 무기력함을 이겨내는 방법으로서도 사실 제안드리고 싶을 만큼 여기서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무언가를 기대한다는 것은 또 저는 기대하는 이에게 하나님이 그 일들을 보여주신다고 저는 믿는 사람이라서 이런 일들이 제자의 아주 중요한, 그러면 기대한다는 건 뭘 알아야 된다는 거고 알려면 좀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뭐 공부라는 것은 막 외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어떤 공부죠. 목사님의 설교를 눈을 크게 뜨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기대를 하면 안 조, 그러니까 졸려도 참을 수 있는 거죠. 저도 졸리죠. 누가 설교하면 <laughs> 졸린데, 아, 네, 저 목사님의 말씀에서 나의 이번 달에 엄청난 액션 플랜이 나올 수도 있어라는 이 기대감을 가지는 거죠. 저는 이게 제자로서 아주 중요한 삶의 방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내가 오늘 읽는, 아, 지겨운데 이 말씀 한 구절 읽고, 싶, 읽고 싶지 않은데 내가 오늘 이걸 읽어서 내 삶이 완전히 송두리째 바뀔 수도 있어 라는 기대를 하고 이 구절을 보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 혹시 그 자기 합리화랑 자기 긍정, 막 긍정, 긍정의 뭐 믿음, 믿음의 긍정 이런 부분들이랑 어떻게 구별이 될까요?
아, 아 요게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그거는 이제 믿음 파트를 너무
네.
설명, 설명을 했나 기억이 안 나네요.
명확하게 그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아, 이 했어요, 했어.
<laughs>
어, 자기 확신과 믿음의 차이점.
어, 어, 했나? <laughs> 기억이 안 나.
지금 도, 도망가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 너무 잘 빠져나가셔가지고.
<laughs> 네. 지금 그냥
재빨리 빠지셨는데?
<laughs>
도망가시는 것 같은데.
강의를 많이 만들자고 계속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저도, 저도 한번 돌발 질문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아.
네.
그랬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더블유에이치님이 리플에다가 자세히 적어주시는 걸로 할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자기 확신도 믿음의 영역 중에 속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어. 오.
음, 음.
그래서 물론 지나친 자기 확신이 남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공유받지 못하는, 그러니까 도드라진 형태의 자기 확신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 자기 확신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신다고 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 확신도 되게 긍정적인 표현일 수 있고 그걸 통해서 믿음의 길로 가지만 반드시 사전 점검들을 해야 된다.
음.
이게 좀 내 생각인가? 그래서 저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저는 되게 신중하게 기다려보고 다른 사인을 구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네, 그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음.
음.
싶습니다. 그러면 명언 다 하셨나요? 누가 안 하셨나요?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 했으면 온, 제자가 된다는 건 사실 개요라 요 정도에서 좀 보기로 하고, 정리하자면 머무르는 삶이고 기대하는 삶이고 삶의 인식으로 새롭게 되는 것이고 설거지를 <laughs> 잘하게 되는 것이고, 근데 그 사실 그게 되게 중요하죠.
핵심이네요.
저는 이 책 이거 읽을 때 그거 생각났거든요. 그 무슨 형제죠?
로렌스 형제.
로렌스 형제. 카톨릭 아닌가요? 그렇죠. 로렌스 형제가 왜, 왜 이렇게 어, 어, <laughs> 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라고 꼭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접시 닦는 일이 하나님께 가장 아름다운 예배다, 이런 이야기가 떠올랐는데, 그렇게 하나님을 잘 모시고 제자로 살다 보면 하루하루의 자기 삶이 아주 새로워진다, 이런 얘기를 이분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세 개나 더 남았다는 거, 이 세 개까지 꼭 들어주시고 어, 많은 리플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리플이 고픈 사람이에요. 세 명, 세 명 이상의 리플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또 틀렸어.